경기도가 십이월 첫눈에 결빙사고 제로화 비상체계 가동을 발표했습니다. 경기도가 자동차세 체납 차량 천백사십사 대를 단속했습니다. 아트센터 나비 노소영 관장이 최회원 에스케이 회장에게 일조 원대 재산 분할을 요구했습니다. 나토가 공동선언으로 중국의 도전을 명시하고 집단방위도 재확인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잠시 후 뉴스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 경기뉴스 김진주입니다. 경기도가 십이월 삼일 올해 들어 처음으로 적설이 예상되는 눈이 내린 만큼 결빙사고 제로화를 위한 비상체계를 가동합니다. 앞서 도는 지난 십이월 이일 시군 담당 부서와의 영상회의를 통해 대설에 대비한 준비태세를 점검하고 초기 대응 단계 비상근무체제에 돌입한 바 있습니다. 이에 따라 도는 관련 부서 및 시군 재난안전부서 인력 구백육십구 명, 제설 장비 구백칠십오 대, 친환경 제설제 및 염화칼슘 등 육만 사천 톤을 투입하고 도로 결빙사고 대비 안전관리와 교통불편 최소화를 위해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지난달 이십칠일 서른한 개의 시군과 합동으로 도 전역에서 체납 차량에 대한 번호판 영치를 실시해 체납 차량 천백사십사 대의 번호판을 압류했다고 삼 일 밝혔습니다. 도는 이 가운데 사백팔십오 대, 이억 삼천사백만 원의 체납세금과 과태료를 징수했습니다. 단속에는 도내 서른한 개 자치단체 공무원과 경찰관, 한국도로공사 등 총 오백팔십삼 명이 참여해 자동차세 두 회 이상 체납 차량, 차량 관련 과태료 삼십만 원 이상의 체납 차량을 대상으로 진행했습니다. 이의환 경기도 조세정의과장은 상습 체납 차량 일제 단속의 날이 아니더라도 연중 수시로 체납 차량 번호판 영치를 할 계획이라며 체납액이 없어질 때까지 빈틈없는 징수 대책을 추진해 조세정의를 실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최태원 에스케이그룹 회장과 이혼 소송을 벌이고 있는 아트센터 나비 노소영 관장이 재산 분할을 요구하는 맞소송을 냈습니다. 노 관장은 오늘 서울가정법원에 최 회장이 낸 이혼 소송에 대한 반소를 제기했습니다. 노 관장은 이혼 조건으로 위자료를 지급할 것과 회사 주식 등 재산 분할을 요구했습니다. 노 관장은 최 회장의 에스케이 지분 중 일조 사천억 원에 달하는 사십이 퍼센트가량을 분할해달라고 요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 스물아홉 개 회원국 정상이 중국의 도전에 대처할 필요성을 언급하고 집단 방위 원칙을 재확인한 공동선언문을 채택했습니다. 나토 정상들은 런던 선언문에서 중국의 커지는 영향력과 국제정책이 기회뿐 아니라 동맹으로서 함께 대처할 필요가 있는 도전을 야기하고 있다는 것을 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칠십 년간 보장된 유럽과 북미 사이의 대서양 유대와 집단안보 원칙을 명시한 워싱턴 조약 오 조에 대한 약속은 지속할 것이라는 점을 재확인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